겁쟁이 사자 세 번째. 메뚜기가 한심하다는 듯 말했어요. 이봐, 겁쟁이 사자야. 세상에 공짜로 주어지는 건 아무것도 없어. 네가 그리도 가지고 싶었던 용기를 가지는 일인데 그깟 정글 여행 하루도 힘들다는 거야? 그럼 소원은 들어줄 수 없어. 평생 겁쟁이로 살아가든가. 가만히 생각해보니 메뚜기 요정의 말이 틀린 것 같지 않았어요.
음, 그, 그, 그래. 내가 그렇게나 가지고 싶었던 용기인데 정글을 하루 종일 돌아다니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닐 거야. 게다가 메뚜기 요정도 함께 가주니까.
메뚜기 요정이 다그칩니다. 이봐, 어쩔 거야. 안 한다면 난 그냥 가고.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갈, 갈게, 갈게. 내일 하루 종일 정글을 돌아다녀 보자.
좋았어. 그럼 일단 더 자도록 해. 겁쟁이 사자는 무서운 정글을 돌아다닐 생각에 잠이 오지 않았어요. 다음 날 햇님이 아침을 알리는 쨍한 빛을 비추었고 사자와 메뚜기는 여행을 시작했어요. 길을 조금 걷다 보니 하늘에 용맹스러운 독수리가 날고 있네요. 메뚜기 요정이 물어봅니다. 저기 저 하늘을 나는 독수리 봐. 용감해 보이지? 사자가 하늘을 봅니다.
어, 정말 용감해 보여. 너무 부럽다.
그럼 저 독수리는 어떻게 용감해졌는지 한번 물어볼까?
으, 좀, 좀, 좀 무서운데?
그, 그럼 그냥 가.
아, 아니야, 아니야. 한번 물어보자.
메뚜기 요정이 휘파람을 불자 하늘을 날던 독수리가 휘휘 매물 돌다 땅으로 내려옵니다.
뭐야? 메뚜기 따위가 나를 불러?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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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사, 사자가 옆에 있네.
독수리가 화를 내려다 사자를 보더니 한풀 꺾입니다. 궁금한 게 있어서 불렀어. 하나만 물어볼게. 시간 좀 내줘.
아, 그래. 딱 하나만 물어봐. 지금 너무 많이 날아서 날개가 아파. 집에 가서 쉬려던 참이니까.
메뚜기가 사자에게 어서 물어보라고 눈짓을 합니다. 사자가 망설이다가 물어봤어요.
어, 저기, 너는 어, 어떻게 용감해졌니?
독수리는 사자에게 어떻게 대답해 줬을까요? 다음 이야기에 계속됩니다.